결국 어, 손정의 회장이 이야기했잖아요.
네.
한국 와서 뭐라 그랬습니까? 처음부터 AI, AI, AI. 예.
음,
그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 때인데, 그죠?
음,
대통령님 AI, AI, 에이아이입니다. 라고 이야기했고, 이번에 어, 오픈 AI 씨이오 샘 알트먼이 와서 어, 윤석열 대통령한테 뭐라 그랬어요?
음, 음,
음. 대통령님, 반도체에 더 집중하십시오. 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반도체만 놓고 보면, 뭐 요즘에 이차전지 민감하시니까 <laughs> 반도체만 놓고 보면 일단 저는 그 올해 계속 좋게 봤고, 어, 아마 제가 그 앞전에 출연했을 때 이제 우리 본부장님하고 말씀 이야기할 때, 어, 올해 계속 좋게 보는데 일 분기 실적 시즌 좀 조심해야 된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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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오월하고 사월 말부터 한 오월 중순까지는 좀 조심하고 그 뒤로 또 좋아질 거다라고 이야기했었고, 어, 뭐 실제로 제 전망대로 좀 가서 네, 좀 다행스럽다고 보고 있고요.
음, 네. 음, 네. 네.
결국 중요한 게 이제 하반기 전망이잖아요.
네네.
하반기는 저는 좋게 봅니다. 일단.
하반기도.
네네. 왜냐하면 내년 업황을 땡길 거예요. 반도체는.
아, 그럼 증시가 좀 흔들려도 내년 업황 기대감으로 움직일 수 있는 반도체는 주도권을 계속 차고 갈 수 있다고 보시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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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반도체가 이제 업황도 이제 돌아서는 데다가 지금 굉장히 섹시한 아이템이 붙었죠.
네. 음, AI.
AI. 네, 그렇죠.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왜 지금 반도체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네, 약간, 어, 약간 기, 기본적으로 이 세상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거기서 반도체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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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쉽게 이야기하면은 잡음과 노이즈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반도체의 믿음을 알려면 이 내용을 들어야 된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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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좋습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죠.
네. 네네. 네.
어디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중요한 건 뭐냐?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이에요.
네.
그래서 모든 산업의 정보기술, 아이티가 융합이 되는 게 사 차 산업혁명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사 차 산업혁명은 완료형이 아니에요.
음,
현재 진행형이고 여기서 중요한 게 반도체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초연결, 초지능, 자동화가 음. 하기 위해서는 결국 반도체가 필요하고, 이 AI, 클라우드, 빅데이터, 자율주행, 파이브지, 헬스케어.
음.
요게 주요 테마주들이죠. <laughs> 네.
네.
결국, 네.
요즘 의료기기도 앞에 에이아이자 붙은 게 뭐 살벌하게 올라갑니다.
네. 맞아요. 네.
뭐 원텍, 루닛, 뭐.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이 흐름 속에서 반도체와 이 사 차 산업혁명의 초기 국면에서 대표님은 어떻게 보세요? 미중 패권 전쟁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길이 있습니까, 지금?
네네. 결국, 어, 손정의 회장이 이야기했잖아요.
네.
한국 와서 뭐라 그랬습니까? 처음부터 AI, AI, AI. 예.
음,
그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 때인데, 그죠?
음,
대통령님, AI, AI, 에이아이입니다. 라고 이야기했고, 이번에, 어, 오픈 AI 씨이오 샘 알트먼이 와서, 어, 윤석열 대통령한테 뭐라 그랬어요?
음, 음,
음. 대통령님, 반도체에 더 집중하십시오. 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음.
근데 주가가 안 되겠습니까?
음.
근데 더 집중하라고 했는데 모든 유리한 조건은 다 미국이 가져가고 우리는 뭐 이러다가 뭐 알짜 사업도 다 뺏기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도 사실 없잖아 있거든요.
<laughs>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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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어, 그런 측면이 있는데요.
네.
결국, 어, 우리는 어쨌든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 측면에서 보면 에이아이는 어, 굉장히 메가 트렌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음. 음.
이게 테마 아니에요.
음.
네, 테마 절대 아니고, 어, 에이아이가 메가 트렌드가 되는 거고요.
네. 음.
음. 여기 관련된 종목들 중심으로 시세가 나고 있죠.
그렇죠.
네.
사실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오월 달에 갑자기 쏘아 올린 것도 엔비디아 영향이 컸고 그 안에는 인공지능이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인공지능과 반도체는 같이 한 몸으로 움직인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음.
이 인공지능이라는 게 영혼이라 그러면 결국 그 반도체는 body죠.
네.
네.
음.
이, 이거를 영혼을 구현하기 위한 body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떼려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의 몸하고 영혼은 분리할 수 없잖아요.
음.
반도체가 지금 미중 패권 전쟁에서 왜 중요하냐?
음.
이게 첨단 무기하고 직결이 돼 있어요.
그렇죠.
네, 첨단 여기 사진 보면요, 이게 러시아제 탱크거든요. 이게 박살이 나 있는 게.
네.
그리고 요게 미사일 쏘는 게 이게 제블린 미사일이에요.
음.
이게 사, 사람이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쏘면서, 어, 근데 사실 제블린 미사일은 한 발에 일억 오천이거든요.
네, 예, 많이 봤어요. 예. 음.
근데 러시아제 탱크는 한 칠십억 합니다.
음.
근데 일억 오천짜리가 칠십억짜리를 팍팍팍 정말 엄청나게 잘 박살내고, 그리고 미국이 제공한 하이마스, 네, 다연장 로켓포가 게임 체인저라고 해서, 네, 엄청난 또 위력을 발휘했는데요.
음. 네. 음. 음.
자, 이게 보니까 이게 러시아 무기가 참 형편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왜 그러면 러시아 무기가 저렇게 형편이 없어졌을까? 자, 보면요, 미국의 미사일 적중률이 구십삼 퍼센트가 나타났어요.
네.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네.
근데 러시아제 무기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맞는 거예요.
음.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무기니까 아무래도 성능이 떨어지지.
네. 그렇죠. 네. 결국은 이게 반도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이게 반도체에 이 microcontroller unit이라는 반도체가 들어가는데, 이게 미국은 굉장히 좋은 반도체고 러시아는 형편이 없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이 반도체 기술에 따라서 무기의 어, 시스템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입증이 된 전쟁이고요.
네.
어, 어, 앞으로는 이제 로봇이 전쟁하는 시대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 로봇을 구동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에이아이가 다 로봇을 제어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반도체하고 에이아이하고 뭐 이런 로봇이나 자율주행차나 드론이나 이런 음. 것들은 다 뭐 때려 뗄 수가 없는 거죠.
다 연결돼 있죠. 뭐, 예.
네, 다 직결되는.
무기를 이- 인류가 발전사를 보면 다 미, 그 무기 개발에서 이제 과학기술 다 가져왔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아, 예, 이런 구도 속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이 중형 반도체와 파운드리, 애플이 들어가고 테슬라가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네.
이건 또 어떤 내용일까요?
네네. 어, 결국 그, 그동안에는 우리가 보면 약간 기성복의 시대였어요.
네, 네,
그동안의 컴퓨터는. 네, 인텔이 씨피유를 제공해주고 음. 엔비디아가 지피유를 제공해주면 어떤 컴퓨터 슬롯에 꽂으면 조립 컴퓨터가 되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굳이 뭐 따로 뭐 칩을 개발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음.
그런데 이게 빅테크들이 점점 더 자기 회사의 시스템에 최적화된 칩들을 요구하기 시작하면서 네, 주문형 반도체를 설계를 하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갑자기 누가 녹아납니까?
음. 아.
티에스엠씨가 녹아나죠. 네, 왜냐하면 설계하는 애들이 많아지니까 만들어줄 애가 계속 좋아지는 거죠.
음. 음.
그걸 지난 몇 년 동안 쪽쪽 빨아먹은 애가 티에스엠씨인 거고요.
그렇죠.
중요한 건 여기 투자 포인트를 하나 말씀드리면요.
음. 네.
전 세계 파운드리 시장이 TSMC 점유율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네.
삼성이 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그런데 전 세계 파운드리 업체 중에서 십 나노 미만의 파운드리를 할 수 있는 회사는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음.
티에스엠씨하고 삼성 파운드리.
네.
최근에 삼성 파운드리 수주 흐름이 되게 좋죠.
지금 수율도 이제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어, 저는 뭐, 공공, 공공연하게 제가 죽기 전에는 아마 TSMC 따라잡을 거다.
네, 그렇죠. 음, 네네.
뭐 한 오십 년 정도 걸리겠지만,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데.
그렇죠. 그렇죠. 이게 실제로 따라잡을지 안 잡을지도 우리가 알 수가 없고요.
음. 네.
알 필요도 없어요. 근데 주식 투자자들은, 주식쟁이들은 이런 흐름에 편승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렇죠.
<laughs> 그렇죠.
어, 확률 얼마나 좋게 보세요?
이거는,
삼성전자가, 네.
어, 그렇죠. 그러면 삼성 파운드리가 잘 될 경우에 수혜를 보는 회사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자, 이제 나갑니다.
네네. 네.
이제 이런 주도권을 잡고 있는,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주문형 반도체 시대가 이제 도래를 했는데, 이 삼성 파운드리가 티에스엠씨를 따라가면서 수율도 올라가면서 지금 막 진격을 하고 있는데, 수혜 볼 수 있는 종목 뭐가 있겠습니까?
네네. 네네. 일단 삼성 파운드리 관련 주 중에서 수혜를 보는 업체들을 봐야죠.
음? 네. 네.
일단 삼성 파운드리 쪽으로 많이, 많은 fabless들이 몰린다고 생각을 해봐요.
네. 네.
그러면 제일 먼저 수혜를 보는 애들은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스들이에요.
음. 아.
왜냐면 얘들은 fabless 업체, 그러니까 fabless 업체가 설계도 들고 삼성 파운드리 가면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중간에 이거를 거관해주는 애들이 다 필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레이아웃이나 서비스들을.
음.
그러니까 저, 저도 그렇잖아요. 제가 삼성 담당 파운드리 부장 아, 한번 만납시다. 그러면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누군가 연결해 줘야 되잖아요.
네.
브로커도 필요하고, 그걸 디에스피라는 애들이 하는 거예요.
네.
그게 네, Design Solution Partners라고.
디에스피. 음.
그게 대표적인 회사가 이제 에이디 테크놀로지, 에이디 테크놀로지, 그리고 코아시아, 그리고 가온칩스.
아. 에이디 테크놀로지, 코아시아.
네. 코아시아, 네, 가온칩스.
어, 에이디 테크놀로지, 어, 이거 차트 한번 볼게요. 우리가 또 이러면서, 어, 공부가 되는 건데, 어, 여기 뭐, 한 차례 딱, 어, 올라왔다가 잘 이렇게 쉬고 있는, 아직 그래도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은 반도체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는데, 에이디 테크놀로지와 코아시아. 자, 코아시아 한번 볼게요. 예, 코아시아도, 어휴, 좋은데요. 코아시아도 이제 바닥권 딱 살피면서 자리 잡는 모습이고, 또 한 종목은
네, 가온칩스. 네.
가온칩스. 이거 원래 명품 주식이잖아요, 가온칩스는.
음, 그렇죠.
예.
네.
지금 근데 뭐 이 세 개 중에 제일 좋아하시는 종목은?
네네. 어, 디에스피보다는 좀 더 제가 좋게 보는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네. 네.
어, 테스트하우스 두산 테스나를 전, 네.
아, 두산 테스나.
왜냐면 이게 파운드리 물량이 많아지면요, 결국 테스트 쪽 물량도 넘쳐나요.
네. 음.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두산 테스나 같은 업체들은 앞으로 그냥 물량이 많아지면 그냥 계속해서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왜 디에스피는 왜?
네. 디에스피는요, 어, 일단은 아직까지 재무구조가 취약하고, 네.
네. 취약하고.
그리고, 어, 대만 티에스엠씨처럼 이 생태계가 커지기까지는 아직까지 좀 시간이 필요해요.
실력이 좀 모자라죠, 사실.
네. 네.
예.
아직까지는 약간 테마성이고요.
음.
실제로 그냥 실력 면이나 펀더멘털 면에서 보기에는 음. 후공정 쪽이 나아요.
후공정.
네. 제가 그래서 저, 지난 시간에 나와서 한미반도체를 계속 떠들었던 이유가 한미반도체 이오테크닉스는 어드밴스드 패키징 쪽에서 봐야 된다.
음. 음. 네. 네. 음. 맞아요.
이거는 뭐 파운드리가 좋아지면 당연히 낙수 효과로 좋아지는 거고, 그 이 후공정 생태계 중에서 또 두산 테스나가 수혜를 볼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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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쨌든 팹리스 업체들이 오더가 들어오게 되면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줘야 되는 테스트 기업, 그 중에 두산 테스나가 가장 나이스한 조건에 있다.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계속 물량이 늘어날수록 매출액이 증가할 것이다.
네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삼성 파운드리 관련해서는 이렇게만 보십니까? 아니면 또
어, 일단 이제 좀 더 확장을 한다 그러면 지금 삼성이 선단 공장에서 뭔가 티에스엠씨하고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삼 나노에서 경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선단 공장에서 가장 집중해서 투자하는 쪽이 뭐냐면 그 이유브이 쪽이에요.
네. 음. 이브이.
예, 극자외선 관련된 쪽에 계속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네.
이거는 뭐 반도체 투자를 줄인다고 하더라도 이유브이 쪽 관련 투자를 줄일 수는 없어요.
음. 근데 에스엔에스텍은 이제 너무 많이 가가지고 이거 뭐 올라타야 되나 뭐 어쩌야 되나.
네, 네, 그렇죠. 네. 에스엔에스텍은 이제 약간 이제 펀더멘탈의 <laughs> 영역은 아닌 것 같고요.
음. 네.
네, 어, 그러면 네네, 네네, 네, 맞아요.
말씀하신 대로 그 값어치, 그 가치가 딱 투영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유브이 관련해서. 네.
어, 그래서 뭐 아직까지 덜, 상대적으로 덜 올라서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종목을 말씀드리자면 동진쎄미켐이요.
음. 네.
네, 이유브이용 피알을 하죠.
동진쎄미켐이에요?
네, 포토레지스트라는 소재를 하기 때문에, 네,
아, 아. 동진쎄미켐이 사실은 좀 이렇게 원래 좋은 명품 주식이라는 이미지가 강했는데 반도체 장비 쪽으로 해가지고 근데 이 흐름이 어, 안 좋았다가 이제 좀 바닥에서 이제 좀 살짝 올라왔는데 이 그 모멘텀이 말씀해주신 그 이유브이 모멘텀 포레스트지로.
네, 음, 네네, 네네, 맞습니다. 왜냐면 에스엔에스텍이나 에프에스티나 다른 관련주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못 올랐거든요.
음. 음. 음.
네, 네네, 네네, 좀 박하죠.
아, 가치는 머금고 있었는데 평가가 좀 절하됐나 봐요.
그리고 아이알을 안 하는 치명적인 약점 때문에, 네, 약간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데 회사는 언젠가 한번 주목받을 것 같다 라고 보고 있고요.
어. 아. 음.
어, 네.
<coughs> 네.
이유브이 쪽은 이제 요, 요 정도만, 네, 또 너무 많은 종목 던져드리면, 네, 네, 네네,
음. 그렇죠. 우리는 좀 딱 압축해가지고, 그러면 동진쎄미켐이 아직 못 올라간 이유브이다.
네네,
눈여겨보자. 지금 주가가 고개를 든 후고 이십일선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심 있게 공부해 두자. 뭐, 우리는 뭐 사라는 얘기 아닙니다.
네네.
아, 그렇죠.
당장 사라는 이야기는 아니니까요. 네.
관심 있게 간종에 넣어놓고 추적해보자. 자, 다음은요?
스마트폰이 되면서 모든 디바이스는 이제 통신이 되죠.
그렇죠.
요즘엔 티비도 와이파이 다 연결되죠.
음, 그렇죠.
네. 근데 앞으로는 모든 디바이스에 에이아이가 들어가요.
AI 들어가겠죠.
네. 그러면 그 연산을 백업해 줄 수 있는 서버 클라우드 쪽에서 엄청나게 많은 투자가 일어나야 되고, 음. 그게 엔비디아가 트리거가 된 거예요.
음, 그래서 하, 하반기로 갈수록 반도체 좋다라고 보시는 게 이제 서버형 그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 이런 부분들인데, 일단 요거 관련해서 에, 어, 영화를 보면 제일 편합니다.
네. 네네. 네네. 맞아요.
영화 에이치이알, 허, 오래된 영화예요.
음.
인공지능이 밀접하게 됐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우리 말씀해주신 모바일과의 모든 연결된, 예, 그러다가 또 사랑에도 빠지고, 어,
그렇죠. 맞습니다. 영화 매트릭스도 사실 그걸 정확하게 구현하고 있고, 그렇죠.
매트릭스가, 아,
매트릭스가 이제 그 AI 시대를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영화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영화 있어요.
음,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이제 메타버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예, 메타버스. 지금 제가 그러면 이제 미, 자, 월가를 대입해 보면 월가에서 애플이 엠알 헤드셋을 이제 공개를 했는데 아직까지 인공지능 테마가 아주 그냥 꽉 잡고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가 지금 엄두를 못 내고 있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종국에 가서는 우리 대표님 말씀을 들어보면 메타버스 결국은 에이아이와 연결되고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섹터인데, 메타버스는 음, 어떻습니까?
네네.
좀 테마가 다시 불 수 있을까요?
결국 이게 뭐 메타버스가 되든 에이아이가 되든 자율주행차가 되든 수혜를 보는 쪽이 있어요.
음. 음. 네.
그게 파운드리 쪽이고요.
아.
파운드리 쪽이고, 그리고 또 수혜를 보는 쪽이 어디냐면 어드밴스드 패키징 쪽.
음. 아.
왜냐하면 에이아이를 구현하든 자율주행차를 구현하든 메타버스를 구현하든 반도체를 한 곳에다가 계속해서 집적을 뭉쳐놔야 되고요.
음. 음.
이걸 시스템으로 구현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음.
그래서 한미반도체나 이오테크닉스는 어, 비싸더라도 높은 value를 인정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ChatGPT가 본격화시킨 AI 혁명. 이 안에 지금 엔비디아, 하이닉스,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이오테크닉스 다 들어가 있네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 어, 다시 말씀드리자면 에이아이가 되든 메타버스가 되든 자율주행차가 되든 드론이 되든 저궤도 위성이 되든 다 이 선단 공정하고 이 파운드리 쪽하고 어드밴스드 패키징 쪽은 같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음. 음. 음.
네. 근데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여기서 투자 아이디어를 하나 드리자면요.
음. 네.
일단은 그동안의 시세를 주도해온 쪽은 엔비디아 관련주들이에요.
네.
대표적으로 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그 에이치비엠이라는 그 엔비디아 지피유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메모리 덩어리를 하는 애들이죠.
음. 음. 음.
걔들이 제일 먼저 수혜를 받고 계속 시세를 냈죠.
음. 네.
그 다음에 갔던 게 디램이에요.
디램.
그쵸.
처음엔 프로세서 쪽에 집중하다가 디램으로 가다가 어 그러면 디램 에이치비엠 관련주, 디디알 파이브 관련주까지 땡겼잖아요.
음.
그 다음 어디로 가, 가겠어요?
어디로 가죠?
스토리지요.
스토리지.
낸드 플래시.
낸드 플래시.
낸드 플래시 덩어리가 뭡니까? 에스에스디, Solid State Drive.
음. 네네네.
그것도 서버용.
음.
그러면 그런 쪽으로 보면 오늘 좀 시세가 나겠는데 엑시콘, 네오셈, 네, 이런 회사들.
엑시콘. 어, 하나씩 볼까요?
네네.
자, 엑시콘. 네, 어유, 엑시콘이 시총은 좀 작은데, 어, 말씀하신 대로 바닥권에서 이제 좀 이렇게 시세가 오늘부터 좀 뭔가 모양이 만들어지네요.
네네. 그쵸.
어, 이건 이제 낸드 플래시 쪽으로 해서 말씀하신 대로 후발주자로 낸드 플래시 쪽이 움직이는데, 어, 오늘 제 눈에는 좋아 보였던 반도체가 몇 개 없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쪽으로 움직였군요.
그렇죠. 이게 확장이 계속 되는 거예요.
어, 아, 엑시콘, 그 다음에 네오셈.
네. 네. 네오셈. 네.
음, 이쪽으로 이제 시세가 좀, 어, 그러니까 변천사가 움직이고 있다. 시장의 흐름이.
네네.
두 종목만 보시는 건가요? 네.
어, 일단 에스에스디 관련주들 중에서는 여기 두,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또 서버 쪽으로 집 관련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이게 그, 이게 그냥 일반 에스에스디가 아니라 서버 쪽에 들어가는 거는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영이라는 인터페이스가 필요한데요.
네. 음, 네.
매우 뭐 어려운 내용이니까 거기 관련된 업체가 이제 여기 두 개의 회사거든요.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 좀 수혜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